자, 지금 보고 계신 코드는 이메일 자동화를 할 때 사용한 예제 코드입니다. 자, 아홉 번째 줄에 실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된다고 했죠. 그런데 실제 비밀번호를 입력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자, 어떤 분들이냐면 이 차 인증을 활성화해 놓은 분, 네, 오티피라고도 하죠. 오티피를 활성화해 놓은 분들은 아마 비밀번호를 입력해도 안 되실 거예요. 자, 그럴 때는 이 앱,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프로그램 전용 비밀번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네이버로 이동을 한 다음에 본인의 네이버 아이디를 눌러서 보안 설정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, 자, 이 단계 인증을 가보시면 이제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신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애플리케이션 비밀번호 관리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고요. 여기다가 뭐 여러분들의 자동화 뭐 이런 텍스트를 쓰고 생성하기를 누르면 비밀번호가 생성됩니다. 자, 그럼 이 비밀번호를 복사해서, 복사해서 코드에 입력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아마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실행될 겁니다.